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안입니다. 오늘은 피자를 먹어볼게요. 오늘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맛있어.
고구마 피자가.
엄마
안녕. 피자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동생이 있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발 티 간다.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이 휴지로 싸먹거든요. 그걸 방법을 했는데 휴지가 어디지? 고마워 지훈아. 자, 이 휴지로 여기 이렇게 감싸서 먹으면 되네요.
짜잔, 이렇게 먹는 거예요.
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다고 야, 맛있어요. 감자도 들었어요. 감자도 맛있어요. 물 갖고 올까?
여기 부분이 아주 맛있어요.
피자 먹으면서 누가 물 먹는다대?
나는 이 부분이 짱 맛있어요. 나는 먹는데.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저거 먹으면 유튜브에 올리세요.
지훈이 이제 행아 따라 학원 갈 거가?
예.
응?
좋아.
김지훈, 행아 따라 이제 학원 갈 거가?
네. 네.
그거 왜 손에 벌겋네?
저거 세탁도 묻었어요.
어.
잠깐만요.
행아 따라.
저 영상 찍고 있어요. 그럼 저 유튜브에 이거 전 세계한테 올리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훈아, 지훈아 학원 가게 좋더나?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할머니는 혼자 놔두고 가게 좋지?
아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에서 옥수수 알맹이가 팡 터지니까
물 묻지마, 물. 물 뭐 먹어?
맛있고,
햄도 빵! 빵!
이것도 엄청 맛있어요.
치즈다. 치즈도 맛있고.
반찬도 오키라 그러던데.
대박 맛있어요. 제 치즈도 있어요.
응?
제가 아빠한테 얘기했는데 아빠가 맛있어도 대박 맛있어.
응.
우리들 자기 전에 온대.
맛있어요.
또 아빠한테 전화했나?
전화는 안 했고
그럼.
그렇게 하고 왔다 이러면서.
맛있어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